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7월 26일 8시 59분인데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어디 오신 거예요?
네. 네, 지금 여기는 천안시 장애인 복지 재활시설에 와 있습니다. 집수리에 대해서 요새 계속 거듭해서 강조하는 게 마케팅과 아이템이 많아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집수리만 하지 않는 집수리 아카데미에서 오늘은 장애인 시설물에 관해서 총 한 7에서 8가지 정도 시설을 시공 진행하려고 합니다. 장애인 보행자 점자 패드 시공, 보행자 통행로 시공, 장애인 주차 라인 시공, 화장실 도움벨 시공, 주차장 외부 벨 시공, 화장실 점자 표지까지 이렇게 시공 한번 해볼 건데요. 왜 아이템이 많아야만 집수리를 성공할 수 있는지, 이제 왜 집수리만 하지 않고 아이템을 확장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현장으로 가보시죠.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장애인 점자 블록이 이렇게 시공이 될 건데, 이 레이저 레벨기로 수직과 수평을 맞추면서 지금 시공하려고 레이저 레벨기를 세팅 중입니다. 이제 가이드라인을 다 잡았고요. 실내기 때문에 접착식 점자 블록이에요. 지금 접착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발로 밀어도 강력한 접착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 미끄럼이나 이런 현상이 없습니다. 점 모양이 뭐냐면 이렇게 멈추는 거예요. 멈춘다는 모양이고, 이게 선형은 통로를 진입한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멈추고 여기서 다시 돌아가서 점형, 이런 식으로 시공 완료되었습니다.
대표님, 뭐 이렇게 사진을 찍고 계세요?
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마케팅을 하려면은 마케팅할 자료를 수집하고 디테일하게 소비자에게 설명을 하고 이제 소비자가 나를 찾을 수 있게끔 홍보하는 게 그것이 마케팅입니다. 마케팅을 위해서 사진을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장애인 보행자 통행로 여기 보이시죠? 이 가이드라인 따라서 이렇게 지금 제가 가는 이 통로가 장애인 보행자 통행로, 미끄럼 방지 전문 용어로 MMA 시공으로 진행을 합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지금 여기는 장애인 주차 도색이 들어갑니다. 모든 것을 제가 다 일하진 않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하고 못하는 부분은 저와 협력된 사장님과 같이 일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템이 다양하면은 협력된 사장님과도 같이 일하면서 추가적으로 수익도 많이 잘 내고 있고요. 이렇게 아이템이 다양해야 된다. 오늘 아이템 나머지도 다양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장애인 주차 라인에 여기 바탕색을 이제 칠했습니다. 다 굳은 다음에는 장애인 주차 라인 흰색 마크와 통행로를 칠할 거고요. 보행자 통행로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쭉 짜놨습니다. 이게 아주 편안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시공을 할 계획입니다.
대표님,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장애인 표지판 주차 기둥 설치한다 했잖아요. 기둥 뚫기 위해서 하고 있거든요. 한번 보시죠.
타공할 위치를 지금 표시해주는 작업입니다. 기둥을 이렇게 앙카식으로 이제 설치를 했고요. 여기에다가 표지판을 설치하겠습니다. 교육생 대표님들과 함께 현장에서 실습을 하면서 작업 방법을 알려드리고 작업 방법을 이해하고 이걸 바탕으로 사진 마케팅 자료를 수집해가지고 홍보를 할 수 있게끔, 저희는 일거리를 딸 수 있게끔 교육을 합니다. 어떻게 해요? 마케팅하는 법 알려주죠. 기술 교육하죠. 이론 교육하죠. 이걸 토대로 홍보를 할 수 있게끔 아이템을 계속 알려주고 원스톱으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표지판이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장애인 주차 라인도 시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일반 주차장 여기 보시면 지워졌죠? 이 지워진 거를 지금 덧칠해 달라고 하셔서 도로용 페인트 분사기로 해서 저렇게 일반 주차 라인을 덧칠해 가지고 주차 라인의 구역을 확실하게 분리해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non-slip 시공을 지금 진행 중입니다. 미끄럼 방지, 이렇게 해서 적색으로 해서 미끄러지지 않게끔 해서 보행자 통행로가 시공 중인 모습입니다.
대표님, 지금 뭐 하고 계세요?
벨을 울릴 수 있는 알림기를 지금 설치해 볼게요. 이렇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도록 이렇게 벨을 누르면요, 이렇게 알림 소리가 나면서
장애인 화장실에서 도움 요청입니다.
장애인분들께서 도움 요청이 있으실 때는 이렇게 알림을 받을 수 있게끔 이제 알림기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이게 장애인분들께서 이 점자로 남자 장애인 화장실이 어디구나, 여자 장애인 화장실이 어디구나를 구분하는 건데요. 이 스티커로 해서 지금 구분할 수 있도록 점자 스티커를 지금 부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장애인 주차 자리 도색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법령 규격에 맞게 도색이 끝났고요. 보행자 통행로 여기도 공사 끝났거든요. MMA 미끄럼 방지 non-slip 시공으로 보행자들이 안전하게 미끄러지지 않게 걸어갈 수 있게끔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이 자리에 장애인분들께서 주차장에서 도움 요청을 필요할 때 도움벨 설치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장애인 도움벨이 이제 안전하게 바닥에 이제 앙카로 설치해가지고 부착이 완료되었고요. 장애인분들께서 주차하시고 도움을 요청하실 때 벨을 누르면은 이렇게 알림 소리가 나면서 도움을 요청하는 거를 확인할 수 있게끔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대표님, 현대 시각 이제 3시가 다 돼가는데 이제 작업이 다 끝나신 건가요?
예, 오늘 작업 끝났습니다. 총 아이템 8가지 정도 한 것 같은데요. 8가지 다 꼼꼼하게 작업해서 끝났고요. 아이템에 한계를 두지 않고 열심히 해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 아이템 해서요. 매출은 350만 원이고요. 자재비, 인건비 이런 거 다 제외하고 마진은 이제 40에서 50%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아주 열심히 한번 일을 해봤습니다. 아이템이 여러 가지 있다면 마케팅을 하기에 정말 쉽습니다. 낚싯대를 여러 개로 던지는 것과 낚싯대 한 개로 던지는 것과 어떤 것이 더 물고기가 많이 잡힐지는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 판단하시고요. 집수리에 관심 있는 분들 저한테 연락 주시고 직접 오셔서 보고 듣고 현장 체험하고 그런 다음에 돌다리도 두들겨 보시고 판단하세요. 예, 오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